Go! A자.
이 전쟁통에도 밥은 먹어야 되니까 일단은 아보카도 오일을 넣고 스리라차 아니에요? 겁니다. 이건 제 김치는 아니에요. 김치를 아직 못 담갔어요. 이게 마트에서 만드는 김치를 샀더니 이게 사이즈가 이거 한 마늘 좀 넣어주고, 제가 아무것도 안 넣을 거기 때문에 코인 육수를 <laughs> 2개 넣어줄게요. 그리고 저는 항상 요렇게, 이 김치 국물이거든요, 이거. 이런 거 김치 다 먹고 남으면 김치 국물 좀 고춧가루 걸러가지고 넣어놔요. 근데 이거는 이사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정신없어가지고 고춧가루를 안 걸른 것 같아요. 이걸 항상 좀 넣어줍니다. 김치찌개에 김치 국물 들어가면 맛있잖아요? 그리고 어휴, 깜짝이야. 이 고기가 진짜 좋은 고기거든요. 이게 약간 어린 돼지 같아요. 그래서 막 되게 크고 하진 않은데 농장에서 바로 온 거고 약간 자유롭게 키운 돼지입니다.
이거 지금 원래 <clears throat> 더 사려고 했는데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못 사왔거든요. 저희 세 식구가 1.2kg는 충분히 <laughs> 먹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두꺼우면은 또 껍질이 맛이 없더라고요. 좀 질겨가지고 중간 부분이. 근데 한 이 정도로 썰어서 구우면 맛있을 것 같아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보이세요? 내가 이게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서 모르겠네. 돼지고기 좀 넣으려고. 자, 이거 넣고. 타다! 자, 그리고 여기는 급하게 삼겹살을 넣은 김치찌개가 보글보글 좀 더 끓여줄게요. 고춧가루 살짝, 네, 파 살짝, 짜란. 왠지 고기 1.2kg가 모자랄 것 같아서 급하게 마트 가서 안심을 사왔어요. 소고기 안심. 얘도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마트 김치, 파프리카도 얼른 먹어야 돼서 얘도 구워 먹을 거고, 쌈장, 고추, 마늘, 뭐지? 마늘 기름장. <laughs> 저기 로메인도 있어요. 이건 아까 보여드렸어. 짜잔.
삼겹살이 이쁘네. 이거 뭐해? 아, 그거.
한번 출동. 아, 예쁘다.
엄마, 나 얘기해도 돼? 엄마 이 비디오 보면 엄마 울릴 거야.
응? 왜?
내가 뭐 했어.
뭐 했는데? <laughs> 아 뜨거, 아 뜨거.
아, 뜨거. 짠.
잠깐만. 자, 저는 처음처럼을 좋아하지 않지만 이거밖에 없습니다.
삼겹살이 이쁘네. 이거 뭐해? 아, 그거.
한번 출동. 아, 예쁘다.
엄마, 나 얘기해도 돼? 엄마 이 비디오 보면 엄마 울릴 거야.
응? 왜?
내가 뭐 했어.
뭐 했는데? <laughs> 아 뜨거, 아 뜨거.
아, 뜨거. 짠.
잠깐만. 자, 저는 처음처럼을 좋아하지 않지만 이거밖에 없습니다.
이렇게. 뭐야?
짠한다며.
난 짠할 생각이 없었는데.
짠.
짠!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달아. 너무 달아.
역시 너무 많이 넣었어.
왜? 그냥 콜라지?
아니, 너무 많이 넣었다고.
그게 무슨 말인데? 콜라 맛이지.
술이 더 많이 만났나고.
술맛 난다고?
음,
맛있어.
음.
너무너무 맛있다.
고기 맛있지 여기는.
아, 어떻게 잘 보이지? 잠깐만. 밥, 고기, 고추 하나,
고추 엄청 맵지 또.
쌈장.
아빠 많이 먹어봐.
고기가 조그마니까 고기 하나 더.
음.
이렇게. 흐! 됐어.
나 나중에 줘봐.
이렇게 다 먹게?
응.
이거 얹어서 이렇게 얹어서 먹고.
뭐라고?
아, 이거 쌈장에 찍어 먹는 거 좋아, 밑에.
미디움 레어로 잘 익긴 했는데.
오, 그래. 잘 익었네. 안심이라고 써있다. 자르는데.
왜? 왜?
엄청 부드럽잖아. 아예 뭐 다. 고기가 맛있는 거 좋아. 이거 내가 먼저 먹어볼게.
이거 질긴 고기 아니거든?
독이 있을지도 모르니까.
응?
큰 거.
그다음에 안심은 안심이네. 하지만 먹어봐. 너무 부드럽다. 저 이거 스테이크 시즈닝이니까 더 익은 것 같은데, 그지? 자, 초토화가 된 쌈장. 요 김치찌개는 내일 제가 먹겠습니다.